똑같이 수영하고 똑같이 묵었는데 왜 나 혼자 살찔까? 억울한 심정을 뒤로하고 곰곰이 생각을 해보자. 첫째, 기초 대사량의 차이. 과거 내가 어떻게 생활을 해왔는지 돌이켜보자. 평소 운동으로 다져진 몸에다가 근육이 빵빵. 이런 분들은 잠만 잘 자도 기초 대사량이 높아 살이 쏙쏙 빠집니다. 그러나 평소 밥 먹고 커피 먹고 유화정 먹고 소파에서 감자칩 냠냠 넷플릭스까지 태어나서 숨쉬기 운동 제외하고 처음으로 수영 운동을 하기 시작했는데요. 기초 대사량이 낮아 이미 살이 쉽게 안 빠지는 체질로 변했습니다. 둘째, 지방 태우는 시간. 유산소 운동할 때 중강도 이상 그리고 삼십 분 이상 지속해야 지방을 연료로 겨우 사용합니다. 근데 삼십 분 이상 어떻게 수영하냐? 발 땅에 안 닿고 계속 움직이라는 말인가? 그렇습니다. 런닝머신은 가능하나 수영은 지속하기가 사실 어렵죠. 셋째, 소아 비만 시절. 어릴 때 비만을 경험한 사람은 지방세포의 수가 남들보다 많습니다. 한마디로 지방을 축적하기에 유리한 몸이며 원시시대라면 생존형 인간이죠. 물만 먹어도 살찌는 기분이 여기 있었구나.